것입니다. 말을 온전하게 하기를 바랍니다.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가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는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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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우리는 너무 많은 말을 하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. 그런데 그 말들이 어떤 말인지, 이 언어가 없다는 거는 소리가 안 난다는 것이거든요. 그리고 온 땅이라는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안이 아니라 밖에까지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. 그러면 빛이 다가 아니고 빛 밖에까지, 그러니까 어둠까지. 그래서 그 소리가 없는데도 온 땅에 통한다는 거예요. 온 땅에 통한다는 건 뭐겠습니까? 진리지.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통한다. 끝까지 이른다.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테두리 안에서 생각하는 그 세계가 아닙니다. 그곳을 벗어나야만 이것이 되는 거예요. 온전하게. 여기 우리 모임에서 하는 단어가 뭐냐 그러면 신한국, 신통일.
아멘.
그렇죠?
네.
예, 신통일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? 바로 이 진리에서 나오는데, 진리가 바로 뭐냐 그러면 복음입니다. 복음. 예. 그래서 신통일이 이루어지면 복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것은 말이 필요가 없어요. 얼마 전에, 며칠 전에 대구의 변호사 사무실에서 큰일이 벌어졌죠.
네.
이 사람이 투자를 많이 한 모양이에요. 그런데 재판에 맡겼더니 4번까지 소송을 했는데 다 져버렸어요.
아이고, 주여.
얼마나 이 사람이 온 빌려갖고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쏟아붓고 했는데 다 이게 망가지고 법에다 호소했더니 법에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요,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사람들을 끌어모을 때는 궤휼을 말해요. 궤휼. 궤휼이 뭐냐 그러면 궤자가 속일 궤자더라고요. 속이는 거. 휼자도 속이는 거예요. 속이는 거. 사람이 한 번 속여서 안 통하니까 속이고 또 속이는 거예요. 교묘하게. 그렇게 해서 돈을 끌어들이는 겁니다. 재판을 하려면 돈을 많이 들고, 이번에 국무총리도 이거 나오면서 돈을 많이 받았잖아요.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을 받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통과하기가 힘든 거예요. 그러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이루어진 일이 이런 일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달라는 대로 다 줬을 거예요. 자기의 억울함을 해결해 줄 줄 알고, 그런데 안 해결해 주고 돈 먹고 입 싹 씻어버리니까 꼭지가 돌아버린 거예요. 뚜껑이 열려버린 거예요. 이럴 때 천지가 폭파되는 거예요.
맞아.
얼마나 준비를 철저하게 아기밭에서 했으면 8분 동안에 집에서 나오고서 거기까지 일 벌리기까지 8분밖에 안 걸렸어요.
아유,
휘발유도 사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. 그리고 철저하게 칼까지 준비했더라고요.
응,
그래서 두 사람은 자상을 입었고. 그러니까 거기 가서 완전히 이거를 초토화시켜야 되겠다고 계획을 세우고 간 거예요.
응.
그래가지고 그 일을 이루어버렸던 거예요. 그런데 이와 같은 반대의 경우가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아름다운 일을 벌려가지고 진짜로 복음이 이루어지는 일이 벌어져서 이 세상을 아름다움으로 한마디로 초토화시켜버렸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
아멘. 아멘.
한마디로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.
아멘.
예, 이것이 신통일입니다.
아멘. 아멘.
이 모임에서 이런 역사가, 하나님의 뜻하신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.
아멘. 아멘.
우리가 그 일을 이룹시다.
아멘.
할렐루야. 아멘.
아멘. 맞습니다.